안녕하세요. 대덕구의회 의장 김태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주민총회를 준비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 우리 김태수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참으로 이 뜨거운 날씨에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민들이 제안하고 참여하는 새로운 동네를 만드는 길이야말로 지방자치분권의 진정한 방향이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우리 동네 아름다운 배려의자 등 회덕동 주민들이 선정한 사업들이 잘 추진되고 있어서 마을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주민과 함께 마을의 문제를 적극 고민하고 논의하여 살기 좋은 우리 회덕동, 살고 싶은 회덕동을 만드는 주민자치회로 거듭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저희 대덕구의회도 주민자치회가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도록 이 자리를 빌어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많이 힘드시겠지만은 좀 더 화이팅 하시고 우리 대덕구의 선두주자로서 우리 회덕동의 기대를 가져봅니다. 여러분 건승하시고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